안녕하세요. 웃긴 대학의 우키키입니다. 오늘은 색이다른 제르네아스 배포 날이에요. 어, 배포 받을 수 있는 거는 일본판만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일단 일본판이어야지 받을 수 있으니까 모두들 한글, 한국 정식 정발된 거는 받을 수가 없어요. 일단은 소포 받는다 해서 시리얼 코드, 어, 시리얼 코드는 공통 코드이기 때문에 누구나 일본판을 갖고 계시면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. 자, 코드명은 M O, O가 어딨어? M O K U Y O 칠 J I, 이게 끝이에요. 그러면 기다리고 있으면 와이파이를 통해 일본을 안 가셔도 일본 배포를 받으실 수 있어요. 오이, 오. 지금 여기 보시면 X, Y, N, Z, Z가 나올 수 있다는 걸 뜻하죠. 자, 이제 넘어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웃긴 대학 우키키였습니다.